안녕하세요, 임마누엘 여러분. 네, 오늘도 기쁜 주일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너무나 환영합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하나님 기쁜 찬양으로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손을 뻗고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아멘. 우리 임마누엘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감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가정에서 가능하신 분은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 우리 박수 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것.
다시 한번 신나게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네, 우리 내 모든 삶의 행동이라는 찬양하실 때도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우리 가정에서 신나게 찬양해 보겠습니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랄랄라.
자비와 은혜의 어디서나 주 얼굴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아멘. 우리 다 함께 자리에 앉아서 마지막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찬양 오직 예수뿐이네라는 찬양하실 때 우리 임마누엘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계획과 답답한 마음과 작은 고난에 항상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버티고 견디게 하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은혜를 고백하는 그런 찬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아멘. 우리 말씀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자, 임마누엘부 여러분, 샬롬. 자, 지난 한 주간 또 우리의 삶에 방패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리고 언제나 우리의 삶에 큰 선물을 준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함 속에서 안전하고 또 마음 푸근한 그런 한 주간을 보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꿈꾸는 교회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는 그러한 날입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23장에서는요, 그 감사의 절기에 대한 유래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의 절기를 꼭 지킬 것을 명령을 하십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무교절이에요.
자, 무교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억압으로부터 출애굽, 그러니까 해방시켜 주셨는데 그때 굉장히 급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나올 때에 먹었던 떡, 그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으면서 그때 그 과거에 했던 고생들을 기억하고 또 기념하면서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입니다. 자, 두 번째는 맥추절이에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고서 농사를 지으면 한 6월쯤 경에 처음 거둔 보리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하는 절기가 이제 맥추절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수장절이에요. 이제 한 10월경쯤에 이제 주된 농산물이었던 올리브 열매나 또 포도 열매 이런 것들을 추수하고 저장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절기가 수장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절기를 꼭 지킬 것을 명령하시면서 이 감사의 절기를 지킬 때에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라 하고 명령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감사의 절기를 지키면서 무언가 많이 받고 싶으셔서 또 뭔가를 많이 가지고 싶으셔서 우리가 수고해서 추수했었던 그 곡식이나 열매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은 아니에요. 곡식과 열매를 추수하면서 또 이 감사의 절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곡식과 그 열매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또 이 감사절기를 지키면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추수한 열매와 곡식뿐만 아니라 그 열매를 거두기까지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라는 것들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던 겁니다. 자, 우리 배은옥 집사님께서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이렇게 아주 멋진 감사절기에 해당하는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굉장히 잘 만들었죠? 자, 이 문구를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어제도 또 오늘도 또 내일도 영원토록 우리가 숨쉬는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 예배는 1년에 딱 한 번 드리지만 사실은 1년, 12달, 365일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의 날들이에요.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그 기도 낙서장에 있는 그 기도의 내용의 일부를 편집해서 좀 발췌한 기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걸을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라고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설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라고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들을 수만 있다면, 말할 수만 있다면, 볼 수만 있다면, 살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라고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놀랍게도 누군가의 그 간절한 소원을 나는 다 이루고 살았습니다. 놀랍게도 누군가가 간절히 기다리는 기적이 내게는 날마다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지 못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내 삶에 날마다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는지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날마다 깨닫습니다. 나의 하루는 기적입니다. 나의 하루는 은혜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부 여러분, 언더우드 목사님의 기도처럼 저는 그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을 지금까지 다 이루면서 살아왔어요. 누군가가 간절히 기다리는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그 삶에서는 매일마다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매일 감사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우리에게 없는 것을 바라보고 찾기보다는 내게 주신 은혜와 그 복을 깨달으며 세어보며 우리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다 채워주셨습니다. 채워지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실은 나의 삶에 꼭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갑시다. 나에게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를 돌아보면서 고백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추수감사 예배는요, 오늘 하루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한 번 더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오늘부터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날이 추수감사절이에요. 특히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감사절기를 보내면서 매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손 꼽아 보면서 그 은혜를 고백하고 감사하며 보내는 우리 임마누엘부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셨습니다. 아직도 채워지지 않았다는 생각은 우리들의 욕심입니다. 채우셨고 또 흘러 넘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깨달으며 감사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도우심이 채우시고 흘러 넘치게 하시는 은혜를 깨달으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기를 고백하며 머리 숙인 임마누엘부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